안녕하세요. 주경야독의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2024년도 돈냄새 나는 웹툰 수혜주에 대해서 전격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투자 아이디어는 간단합니다. 2024년도 전세계 웹툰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네이버 웹툰이 미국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죠. 자, 이번 네이버에서 10월달 컨퍼런스 콜에서 CFO가 직접적으로 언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오차 범위를 계산하더라도 25년 내에 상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2024년부터는 서서히 준비해야 되는 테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되고요. 자, 시장에서 보통 어떤 한 업계에 대장주가 상장할 시에 관련주들이 초급등하는 랠리가 펼쳐졌습니다. 자, SK바이오팜이 상장 당시에는 바이오주 랠리를 통해서 약 3배가량의 관련주들의 급등이 있었고요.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할 때에는 양극재 업체들이 무려 5배나 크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1등주라고 볼 수 있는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할 당시에는 로봇주들이 최소 3배에서 5배까지도 랠리가 나오기도 했었죠. 자, 즉 네이버 웹툰도 업계 1위답게 관련된 상장이 나오게 되었을 시에 재료 부각이 좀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까지의 부분과는 좀 다르다는 부분은 나스닥 상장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한국 시장에 상장했었던 것과 달리 네이버 웹툰은 나스닥으로 상장 규모가 상당히 크게 지금 부여받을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실예로 쿠팡이 한국에 상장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규모보다 약 3분의 1 정도의 시가총액을 부여받을 것이라는 이런 의견들이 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웹툰에 대한 몸값이 그 어느 때보다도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웹툰은 전 세계 시장에서 보시다시피 국내 업체가 1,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적정 몸값에 대한 value 산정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1등, 2등, 네이버 웹툰, 뭐 카카오 이렇게 두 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적정 몸값이 얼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기준점이 없는 상황이에요. 앞으로 1위 업체에 대한 몸값이 정확하게 정해지게 된다면 중소형주 그리고 관련주들의 value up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웹툰에 대한 성장이 추후에도 계속될 수 있다라는 전제가 좀 깔리게 되는데, 자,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게 된 배경 중에 하나는 당초에는 원래 웹툰은 웹툰에서 끝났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흐름을 보게 되면 드라마, 영화 이쪽으로도 이제 진출을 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의 뭐 top 10 그리고 티빙의 top 10 컨텐츠들을 보게 되면 대다수가 웹툰 소재로 지속했었던 그 IP에서 영화 제작을 됐던 것들이 보통 흥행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넷플릭스, 뭐 티빙, 디즈니 플러스 등 OTT 업체들의 소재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웹툰으로 지정이 될 수 있는 만큼 컴퓨터 그래픽도 기술 확대됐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아, 이거 영화로 만들기 어렵겠는데, 드라마 제작하기 어렵겠는데 라고 생각했었던 뭐 스위트홈 이런 것들도 정말 드라마화로 많이 성공을 좀 했었기 때문에 더 많은 이제 작품들이 제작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웹툰에 대한 흥행작은, 그러니까 웹툰으로서 이미 한번 흥행했었던 작품은 드라마, 영화로 제작하게 되면 성공 확률이 굉장히 크게 올라간다라는 장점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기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디앤씨 미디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차트를 보게 되시면 주봉 상황으로 봤을 때 그렇게 뭐 크게 부각되는 모습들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자, 독보적 IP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나 혼자 레벨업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본에서도 극찬을 한 바 있고 웹소설 쪽도 capa를 증대하는데 한 몫을 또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웹툰, 웹소설 같이 지금 동반되어서 가치를 부여해 줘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현재 굉장히 큰 이익을 벌어들이지는 않고 있지만 향후의 성장성이 굉장히 커질 것으로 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만약에 주봉상으로 보게 된다면 그래도 조금 뭐 부각을 좀 받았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지만 월봉 차트로 놓게 되신다면 아직 전고점 대비 남아있는 구간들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자, 그래서 네이버 웹툰이 상장에 다다르면 다다를수록 조금 더 지금보다는 높은 주가로 올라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와이랩. 자, 신암행어사 윤인한 작가가 설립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이버 웹툰이 직접 9.6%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장 당시에 이거 보시다시피 22,000원 고점까지도 올라왔었던 종목이지만 지금 현재는 8,000원대 바닥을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2023년도 최바닥권인 6,300원을 찍은 이후에 현재 8,000원대까지 반등을 했기 때문에 향후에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보호예수 물량들이 좀 풀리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신규 상장주 특성상 3개월, 6개월, 1년 단위로 보호예수 물량이 좀 풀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떻게 잘 소화할 수 있을지 그 유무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이런 리스크가 상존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엔비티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기업입니다. 네이버 웹툰뿐만 아니라 카카오 등 60개 기업과 B2B로 제휴를 해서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곳이고요. 그래서 기업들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거기에 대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같이 늘어나는 이런 구조로 진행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보통 이 종목은 네이버웹툰 관련된 소식이 등장할 때 가장 큰 대장주로서 주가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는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기업 가치에 비해서 사실 좀 큰 폭으로 오른 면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향후 네이버웹툰 관련된 다른 기타 종목들과 좀 비교 분석을 하면서 어떤 종목을 공략할 때 더 큰 기대 수익률이 예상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네 번째 종목 미스터블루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국내 유일의 웹툰 콘텐츠 제작 후에 유통과 서비스까지 같이 하는 기업입니다. 웹소설 진출을 위해서 영상 출판 미디어 그리고 동화 미디어까지 인수를 해서 이제 웹툰과 웹소설 두 가지 이제 사업 비즈니스를 동시에 영위를 하고 있고요. 장점 중에 하나는 국내 최다 만화 저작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웹툰에서 무협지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80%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다 미스터 블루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또 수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거는 키다리 스튜디오라는 종목이 있겠습니다. 자, 웹툰 플랫폼 봄툰 그리고 레진 코믹스, 델리툰까지 운영하고 있는 업체고요. 최대 주주는 다우키움그룹의 지주사격인 다우데이타가 직접적으로 소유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일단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 흑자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적자에 대한 리스크라든가 자본력이 부족해서 생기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과 같은 흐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지속적으로 어떻게 되죠? 차트가 우상향 패턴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현재까지 스코어로 놓고 봤을 때에는 엔비티와 키다리 스튜디오가 가장 큰 수혜주 개념으로 지금 손꼽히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좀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추후에 네이버웹툰 상장 시기에 맞춰서 구체적인 일정들이 논의되기 시작하면 관련된 종목을 top pick주로 올려두고 여러분들이 추적 관찰해 나가시면서 매매 전략들을 좀 잡아보시면 또 상당히 좋은 투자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를 누르게 되시면 추후에도 새로운 신규 투자 아이디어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직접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감사합니다.